안녕하세요. 좋은큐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큐는 슐러의 C230이라는 큐입니다. 슐러 큐는 미국 브랜드이고요. 우리나라 선수 최초로 3쿠션 챔피언이었던 고 이상천 선수가 사용하던 큐죠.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큐인데 그런 거에 비하면 국내에서는 인지도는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슐러 큐에 대해서는 CB11편과 홈페이지에서 상세하게 다루었으니까요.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놓겠습니다. 슐러 큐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최고의 장점은 강성과 탄성이 절묘하게 조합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무르지도 않고 손맛이 굉장히 좋은 큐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100만원 이하에서는 성능면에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100만원 이상이 되면 기본 성능들은 다 합니다. 디자인, 타구감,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큐에 대해서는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00만원이 넘는, 즉 고가의 슐러 큐는 도대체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소싱을 했던 큐였고요. 좋더라고요. <laughs> 재밌는 게 이 큐를 저희에게 판매하셨던 분이 올해 1월 달에 다시 이 큐를 잊지 못해서 다시 사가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아직도 가끔 생각이 날 만큼 굉장히 매력적인 큐였습니다. 잘 쓰고 계시죠? <laughs> 한 가지 더 참고로 모든 비싼 슐러 큐가 다 비둘기가 있는 건 아니지만 비둘기 모양이 크게 있는 거는 슐러큐 중에 비싼 큐입니다. 말하고 나니까 더 생각나네요. 큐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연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 먼저 옆돌리기를 3쿠션으로 바로 이렇게 길게 노려서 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옆돌리기 형태인데 길게 아예 단축까지 맞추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노릴 수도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안정적인 방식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키스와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넣어치기를 길게 노리는 것도 좋은 방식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